여러분들은 자신이 존재함에 감사함을 느껴본 적이 있는지요? 대종사님은 이 세상 자체가 은혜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고 네 가지 은혜, 천지은, 부모은, 동포은, 법률은으로 펼치셨어요. 오늘은 첫 번째로 사은 중 천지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천지에게 어떤 은혜를 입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천지라고 하면 하늘과 땅을 말하죠. 우리는 하늘과 땅이 우리에게 어떤 혜택을 준다고 인식하지는 않고 살지요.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고 앞으로도 영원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천지가 지금은 환경오염의 결과로 볼 수 있는 기후변화를 겪으면서 불편함이 생기니 이제야 잘 보존해야겠다라는 정도로 생각하지만 이 천지가 없어서는 살 수 없다는 생각까지는 하진 않지요.
지구는 스스로 자전과 공전을 하여 밤과 낮으로 변하고 사계절에 변화하고 우주의 대기도 자동적으로 운영되어지는 도가 있지요. 그러한 환경 속에서 우리도 또한 변해가지요. 땅이 있어 형체를 유지하고 살고 또 땅을 통해 그리고 풍운 우로를 통해 만물이 장양되고 그 은혜로 우리는 생명을 유지합니다. 또 일원의 밝음이 있어 만상을 분별하여 이용할 수 있지요. 이렇게 우리는 천지의 은혜를 1분 일각도 떠나 있을 수 없으니 천지 은혜가 얼마나 큰지 누구라도 알 수 있지요.
내일도 여전히 해가 뜨고 계절이 바뀌고 비가 오고 식물이 자라는 것들은 누가 조종을 해서 바뀌는 것이 아니라 우주가 자동적으로 돌아가는 결과이죠. 이를 대종사님은 천지의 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지가 작동하는 방식을 대종사님께서는 8가지로 밝혀주셨는데 이 천지의 팔도가 운행됨에 따라 그 영향으로 나타나는 결과를 천지의 덕이라고 하고 바로 이 천지의 덕이 우리가 천지에게서 받은 은혜입니다.
천지 팔도는 지극히 밝고 지극히 정성하며 지극히 공정하고 순리 자연하며 광대무량하고 영원 불멸하고 길흉이 없으며 응용에 무념한 것으로 이렇게 운행되는 천지의 도와 덕으로 우리는 생명을 유지하고 형태를 보존하는 것이죠.
사람이 천지의 이런 작용으로 인해 큰 은혜 입은 것을 알게 된 이상 우리도 천지처럼 이런 큰 은혜를 베풀고 살 수 없을까 생각해 보게 되죠. 천지 같은 은혜를 베푸는 방법은 우리가 천지의 팔도를 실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천지가 되는 것이죠. 그 방법이 쉽지는 않지만 해보려고 노력하는 공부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천지에 지극히 밝은 도를 채받아서 천만사리를 연구하여 걸림없이 알 것이요. 천지가 세상을 밝게 비추는 것을 채받아서 저도 제 마음을 밝게 비춰 옳고 그름을 알려고 해요. 내게만 무뚝뚝하게 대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을 자세히 보니 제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저도 누군가에게 그렇게 했던 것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그렇게 대하지 않도록 공부 중입니다. 천지에 지극히 정성한 도를 채받아서 만사를 작용할 때 간단 없이 시중이 여일하게 그 목적을 달할 것이요. 천지가 한순간도 쉼없이 운행되는 것처럼 저도 마음에 정한 일은 끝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분명 원하는 결과를 이룰 수 있으리라 봅니다.
천지 지극히 공정한 도를 채받아서 만사를 작용할 때 원근 친소와 희로애락에 끌리지 아니하고 오직 중도를 잡을 것이요. 저는 직장에서 팀원들에게 공정하게 대한다고 하는데 가끔 제가 그렇지 못하다고 해요. 그래서 생각해보니 제가 편하게 느끼는 사람을 대할 때는 아무런 마음 없이 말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는 그 사람을 의식하며 정중하게 말을 하더라고요. 나의 생각으로 공정하다고 했던 것이죠. 일원상 자리에서 행하는 것이 중도를 잡는 것이며 그럴 때 공정하다고 말할 수 있겠죠. 천지의 순리 자연한 도를 채받아서 만사를 작용할 때에 합리와 불합리를 분석하여 합리는 취하고 불합리는 버릴 것이요. 천지처럼 사심 없이 있는 그대로를 볼 줄 알아야 하는데 합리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데 내가 한번 인정한 사람은 어떤 행동을 해도 옳은 것 같고 한번 신뢰가 깨진 사람은 모든 것을 의심하게 됩니다. 그러니 합리적 판단이 서지 않는 거죠.
천지에 강대무량한 도를 채받아서 편착심을 없이 할 것이요. 천지가 그 어느 곳 하나 미치지 않는 곳이 없는 것처럼 우리도 두루 걸림없이 마음이 넓어야 하는데 천지를 채받는 것이 되는데 항상 좁은 제 마음을 확인하는 날이 많아요. 사람을 대할 때는 어느 정도 공평하게 되는 것 같은데 일에 있어서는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걸리는 경계는 늘 걸리는 것 같아요. 그게 어떤 때인가 하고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제가 하는 말에 반대를 할 때였어요.
천지의 영원 불멸한 도를 채받아서 만물의 변태와 인생의 생로병사에 해탈을 얻을 것이요. 천지가 영원함을 알고 만물이 변화하는 것이라는 것을 아는데 인생의 생로병사에 자꾸 끌려가요. 어디가 아프면 걱정이 되고 피부가 늙어서 자꾸 탱탱하지 않은 게 더 신경 써요.
천지에 기륭 없는 도를 채받아서 길한 일을 당할 때는 흉한 일을 발견하고 흉한 일을 당할 때는 길한 일을 발견하여 길흉에 끌리지 아니할 것이요. 수해복구 봉사활동을 갔었는데 그 피해 모습과 피해자들의 힘든 모습에 이게 바로 천지의 재앙이구나라고 생각하고 끌려가는 제 모습을 봤어요. 직접 당한 일이 아닌데도 흉한 일에 끌려가는 제 모습을 봤습니다. 길흉 없는 자리를 찾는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경험을 했습니다. 온전한 마음자리를 챙기는 공부에 더 힘을 키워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천지의 응용 무념한 도를 채받아서 동정간 무념의 도를 양성할 것이며 정신, 육신, 물질로 은혜를 베푼 후 그 관념과 상을 없이 할 것이며 혹 저 피은자가 배은망덕을 하더라도 전에 은혜를 베풀었다는 일로 인하여 더 미워하고 원수를 맺지 아니할 것이니라. 사람 간에 경조사가 있을 때 부조금을 내는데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 예전에 기록을 했었어요. 그런데 천지의 응용에 무념한 도를 알고부터는 그것을 놓았어요. 상없이 대하는 곳마다 정성을 들이는데 그 마음을 정하니 편해졌습니다.
대종사님은 천지보훈을 실행하면 천지 같은 위력과 천지 같은 수명과 일월 같은 밝음을 얻어 인천 대중과 세상이 천지같이 우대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천지배은을 하면 천벌을 받게 됩니다. 흔히 천벌을 받았다고 하면 무섭고 과중한 벌을 받은 것을 말하는데 대종사님은 천지의 도를 본받지 못했을 때 나타나는 결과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이런 경우가 없는지 잘 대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천도를 본받지 못함에 따라 첫 번째, 응당 사리간에 무식할 것이며 내가 참 많이 모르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지요. 이때가 바로 천벌을 받는 때이지요. 두 번째, 매사에 정성이 적을 것이며 작심삼일 또는 마음을 정해놓고도 하지 않는 때가 있지요. 이것 자체가 천벌을 짓는 것입니다. 세 번째, 매사에 과불급한 일이 많을 것이며 한쪽으로 치우쳐 그 일만 하려 하거나 한 사람에게만 잘해줄 때가 있지요. 이때가 죄를 짓는 것이죠.
네 번째, 매사에 불합리한 일이 많을 것이며 내가 어떤 일을 처리할 때 나의 욕심으로 억지로 일을 성사시키려고 무리를 하면 좋지 않은 결과가 당연히 따르죠. 다섯 번째, 매사에 편착심이 많을 것이며 늘 익숙한 일만 하려고 하거나 두루두루 융통하지 못하고 한편으로 기우는 일이 많게 되니 마음이 좁은 사람이 되어가지요. 여섯 번째, 만물의 형태와 인간의 생로병사와 길흉화복을 모를 것이며 이런 것들이 변하는 것이므로 한편에 기울어 집착하지 말아야 하는데 한쪽에만 잡혀 있다면 고의 생활을 할 수밖에 없지요. 일곱 번째, 덕을 써도 상에 집착하여 안으로 자만하고 밖으로 자랑할 것이니 그 상으로 인해 자기도 힘든 날이 올 것이고 세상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죄와 벌이 나중에 누군가로부터 받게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내가 하고 있는 행동 자체가 죄를 짓는 것이고 벌을 받는 것이죠. 지금 무식하면 무식한 죄를 짓는 동시에 무식한 벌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죄와 벌을 지으면서 받는 것이죠. 이 원리가 천지와 내가 다를 바가 없는 것인데 천지는 무심으로 하니 죄해가 없다는 것이고 우리는 마음을 쓸 때 천지같이 쓰지 못하니 죄해가 생기는 것이지요.
오늘은 천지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천지의 도를 채받아서 천지같이 마음을 사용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부모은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